사구팔구 티비. 네, 안녕하세요. 사구팔구입니다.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삼 일 금요일, 어, 십삼 일의 금요일이었는데요. 어, 장이 모두 마감이 되었습니다. 어, 오늘로써 이제 전업 이 주차를 마감하게 되었고, 어, 수익은 오늘 이십오만 원 정도를 올려서 일당 삼십만 원에 조금 못 미치는 금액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 주 치고는 지금 삼백오십만 원 정도의 수익을 올렸습니다. 어, 현재 지금 솔브레인 홀딩스에 투자했던 금액을 회수를 조금씩 하면서 잘못된 투자에 또 한번 각인을 느끼는 하루였고요. 어, 비트코인이 강세여서 한네트를 한 삼 일 정도 보유하고 있었는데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으로 운 좋게, 어, 수익을 내었습니다. 어, 그 외에는 이제 풍국주정이랑 뭐 프롬파스트 이런 것들이 살짝 움직여지면서 수익을 내었고, 어, 캐몬으로 이제 단타를 조금 들어가서 한 사만 원 정도 수익이 났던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장 특징으로는 이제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코스피를 거래를 하면서 순매수를 이어주면서 기관의 매수를 조금 유도하였는데요. 어, 장중 특징의 가장 큰 특징이었다면, 음, 지금 삼성전자가 신고가를 쓰는 그런 하루였습니다. 그 외에 이제 화이자 관련주들과 모-, 모더나 관련주들이, 어, 미쳐 날뛰면서 다른 제약주들, 뭐 키트주들이 동반 상승하면서 좀 장이 굉장히 어수선한 그런 하루였습니다. 피로도가 굉장히, 어, 높았던 장이라고 생각이 되고, 지금 삼성, 삼성전자의 순매수, 외인 순매수로 인해서 좀 장이 많이 유지되는, 음, 코스피도 장 마감 좋고요. 어, 코스닥도 지금 차트를 한번 같이 살펴보시면, 음, 어, 지금 현재, 어, 코스피 지수입니다. 코스피 지수이고 오일선에 지금 걸쳐서 오일선 따라서 지금 잘 오르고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코스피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고, 어, 두 번째로는 이제 코스닥 차트인데요. 코스닥 차트는 아무래도 지금 살짝 쉬어가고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. 제 생각에는 여기서 이렇게 보합과 이제 횡보, 육십일선에서 횡보를 하다가 다시 뚫어주는 장세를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데, 어, 지금 세계, 전 세계적으로는 환자가 급증하고 있는 반면 우리나라의 대처는 상, 상대적으로 잘 되어 있고, 어, 두 번째로는 치사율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코-, 어, 삼 차 팬데믹으로 이어질 확률은 조금 적게 보고 있는데요, 저는. 그래서 아무래도 외인들의 수급이 코스피 수급으로 조금 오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 장이었습니다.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고, 어, 주말 푹 쉬시고요. 음, 다음 주에 또 좋은 모습으로 라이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지금 현재 카톡방을 운영 중인데 그쪽으로 들어오시면 뉴스랑 이런 기업 정보를 조금 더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